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누사이퍼 코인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누사이퍼 코인이 자, 우리가 계속해서 자, 공략하는 가격대마다 좀 수익권 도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 모두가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비트코인이 자, 직전에 저가 라인 이탈하고 오천오백만 원 지지받는 여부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우리 누사이퍼가 자, 손절가로 잡아드렸던 구백 원 구간을 이탈하는 사태가 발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우리가 누사이퍼 천 원 밑으로 빠지면 사라고 했는데 구백 원 손절사 이탈하는 바람에 저희 자, 계속해서 자, 팔백 원, 구백 원 구간 비중 십 퍼센트 추가 매수한다. 그래서 최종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자, 추가 매수를 권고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십이월 육일 영상을 통해서 자, 우리 비트코인 빠졌을 때 줍줍해야 되는 코인 세 가지로 우리 누사이퍼 코인을 자, 이날 저격을 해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장중에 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 자, 일시적으로나 자, 천십오 원까지 좀 추가적인 네, 돌파 구간의 자리를 오늘 만들었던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자, 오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네, 과거의 상승분을 반납한 저점에서 이 박스 상단을 단기적으로 돌파하는 구간이 나타났기 때문에 자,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닌데 어, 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 주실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일단은 오늘 유의미한 이 약세 구간을 네, 이겨내는 네, 상승 반전형의 캔들이 오늘 만들어진 것 같다라는 좀 견해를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비트코인도 지금 육천오십만 원, 이더리움도 뭐 사백칠십만 원, 뭐 전체적으로 네, 지금 누사이퍼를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좀 약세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누사이퍼는 차트 보시면 자, 이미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미 바닥입니다. 제가 삼십 분 봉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십 분 봉상으로 자, 잘 안 보여서 한 시간 분봉, 한 시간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 내고 수익 내고 또 수익 내고 또 반복적으로 네, 수익 내고 수익 내고 수익 내는 네, 구간들에 지금 네, 우리 누사이퍼가 지금 엮여 있는데, 자, 과거에 천오백 원까지 역대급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시세 분출한 이후에 자, 조정 구간에서 자, 거래대금 없이 네, 거래량 없이 비트코인 무너질 때만 한번 이렇게 축 빠졌다가 그 이후에는 거래대금 미비하다가 최근에 분봉상으로, 자, 이거 한 시간 분봉입니다. 자, 한 시간 분봉상으로 자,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네, 뭔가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점을 높여나가고 고점도 높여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이제 예전에 비트코인, 비트토렌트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자, 위 박스 상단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네, 추가 시세 만들어낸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웹 삼 점 영 코인으로서 누사이퍼가 자, 천 원, 천사십 원 돌파 여부 네, 확인을 네, 관심 있게 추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직전에 우리 비트코인 무너지면서 자, 낙폭을 가져갔었던 누사이퍼가 이 그 이후에 만들어진 이 박스 상단을 자, 최근에 다시 거래대금 맥이 유입되면서 네, 돌파, 네, 고개를 돌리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 정도로 네, 오늘의 이제 영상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일단 우리 비트코인은 정정하겠습니다. 자, 누사이퍼는 뭐 지금 영상 몇 번째 찍어 드리는지도 모르겠는데 어, 일단 팔백 원, 구백 원 구간 공략한 가격 대비 또다시 천십오 원까지 네, 추가 수익권 지금 도달해, 이, 도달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자, 여기 딱 뚫어내면은 그, 그 구간이 저는 시작점으로 해서 더 큰 시세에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해 드리면서 일단 누사이퍼 뭐, 뭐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바닥에 잘 잡았고 네, 계속해서 자, 일봉상으로 차트 보겠습니다. 자, 그냥 바닥이고 여기서 바닥만 잘 다져지면 밑으로 조금 손실 감소하는 것 대비해서 자, 팔백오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는 거 공고 드렸죠. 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위로는 정말 크게 열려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잘 네, 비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 물량 확보해가지고 네, 한방 수익 낼 때 크게 수익 내셔라 라는 좀 견해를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지금 이 약세 구간 네, 뭔가 이제 접어들 끝날 것 같은 자, 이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네, 장대 양봉의 캔들을 기록한 당일 오십 퍼센트 넘게 폭등한 자, 이 캔들의 시가 영역대를 딱 뚫어내는 그 순간이 아, 다음 네, 이 낙폭을 회복하고 새로운 네, 슈팅 자리를 만드는 구간이다 정도로 평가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마-, 이제 영상 후반부 우리 샌드박스 코인 네, 조금 몇 가지만 네, 좀 지지선 다시 한번 잡고 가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샌드, 샌드박스가 어, 제가 이제 지난 영상을 통해서 지난주 영상을 통해서 자, 오천육백오십 원 구간 지지반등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 여기 이탈하면 뭐다? 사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원래는 네, 제가 이제 이때 영상을 찍어드리고 여기까지 수익, 수익을 노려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지선을 제가 팔천삼백 원으로 올려서 잡고 대응해야 됩니다. 마지노선 칠천칠백 원 잡고 대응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 드렸는데 이탈하면서 낙폭을 키운 상황에서 제가 자, 이 오천육백오십 원 지지반등 여부가 중요하고 여기를 이탈하면은 사천육백오십 원까지 조정받을 수 있으니 네, 여기 이탈할 때 사고 날 때 대응해야 된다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다행히 우리 샌드박스 코인이 자, 직전에 이 지지라인 네, 위 가격대를 지지받고 네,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네, 우리 지지라인 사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자, 위 가격대 자, 오천육백오십 원 구간을 자, 이탈하지 않고 육천사백 원까지 다시 한번 네, 반등의 시세가 좀 나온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자, 아까 이제 분봉상으로 다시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자, 코로나 정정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폭락 이후에 자, 이 저점을 네, 이 박스 상단을 자, 돌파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내야 거기서부터 추세 전환인데, 자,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오천육백오십 원 지지반등 여부가 좀 중요한 상황으로 좀 판단이 된다라는 견해를 밝혀드리고요. 자, 과거에 이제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네, 급락한 이후에 이 박스권 네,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우하향 추세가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거래대금을 수반한 네, 뭔가 이 박스 상단의 돌파 시도가 우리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없다. 네, 사실 누사이퍼는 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이 직전의 박스 상단을 돌파 시도하는 시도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관점에서 어, 이미 자, 뭐 이 샌드박스 코인과 우리 누사이퍼 코인 간의 일봉상의 뭐 저점이냐 고점이냐 뭐 허리냐 어깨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르지만 우리 뭐 분봉상으로 봤을 때 삼십 분봉 한 시간 분봉상으로 봤을 때 샌드박스 코인의 주요 지지라인 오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박스권 등락, 네, 기간 조정, 네, 거쳐 가, 나가는 수준인 것 같다 라는 좀 견해를 밝혀드리면서, 자, 일단은 본 코인도 위로 자, 칠천칠백 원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했는데 저항받았는데 또 여기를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내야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부분 네, 관전 포인트로 삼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이제 누사이퍼로 시작해서 이제 샌드박스로 영상을 마무리하게 됐는데, 샌드박스도 오천육백오십 원 지지반등 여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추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또, 네, 지금 네, 급등락이 또 크게 나타나고 있, 있는 상황이라서 어, 디테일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네, 체험방 입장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더 유익한 영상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